이른 아침부터 시골 마을은 붐비기 시작합니다. 희망을 찾아온 사람들. 신 대표는 물의 특별함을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처리 전 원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염, 그러니까 돼지 오줌이에요?
돼지 똥 오줌물인데 이걸 앞에서 이제 똥 같은 거 이런 건 걷어내고, 그거 이제 고액 분리를 하면서 그 걷어내고, 그 다음에 화학 약품 넣고 침전시키고 미생물이 들어가서 또 이런 걸 분해시키도록 해서 이게 생, 생물 화학적인 방법을 전처리해가지고 가라앉히고 가라앉히고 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더 이상 진척이 안 돼.
모든 처리를 거쳐도 더 이상 깨끗해지지 않는 돼지 분뇨를 신 대표가 만든 기계로 처리해 보겠다는 겁니다.
하위하전에 시간을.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뚜껑을 닫자 거품이 심하게 나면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저도 궁금해졌습니다.
이게 사실은
십 분 뒤 변화가 심해집니다.
와서 나가야 되거든요.
더러운 오염물질이 완전히 제거된 겁니다. 원인은 산소를 통한 살균작용과 빛 에너지 작용. 올여름 지속적인 폭염으로 한강 수영장은 항상 만원이었습니다. 따라서 물을 깨끗이 하기 위해 많은 노력이 들어갔습니다. 수질을 위해 매일 삼 회 여과장치를 거치고 있고 살균을 위해 염소를 넣고 있습니다.
염소는 비 오는 날은 염소 그 증발량이 적기 때문에 적정하게 좀 적게 투입을 하고, 이용객이 많거나 날씨가 뜨거운 날에는 좀 땡겨서 한 시간 안쪽으로 하나 한 번씩 이렇게 처리해서 시간대별로 잔류염소 체크를 합니다.
물 깨끗한 것 같아?
안에서 봤을 때는 별로예요.
놀기는 어때?
놀기는 괜찮아요. 지장 없어요.
그렇다면 물속 수질은 어떨까? 여러분이 눈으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경상북도 울진. 이곳에는 동양 최대의 스킨스쿠버 훈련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들어와 보시면 그 어떤 냄새가 느껴지나요? 락스 냄새 이런 거 안 느껴지죠?
아니요?
네, 바로 그거거든요.
가로 삼십오 미터, 세로 십팔 미터, 수심 오 미터 잠수풀이 있는 이곳.
다른 데 가봐도 이, 예, 저희만큼 이렇게 수질 관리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소장님이 그러니까 자꾸 말하는 거야. 예민하게.
쟤네들도 식음에 민감한 거예요.
깨끗한 수질 유지의 비밀은 지하에 있습니다. 이곳은 살균 처리를 하는 곳입니다. 먹는 알샘의 응용 기술이 접목됐다고 말합니다. 수영장 물을 먹는 신 대표. 보통은 수영장의 물은 먹지 않습니다.
물맛이 어떤가 싶어가지고.
음,
그 적셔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음, 이건 어떠세요?
먹는 물이죠, 뭐. 먹는 물. 네.
음,
일반 수돗물보다 맛은 좋죠. 염소가 없기 때문에.
염소를 넣지 않고 깨끗함이 유지되는 수영장. 우리는 물속이 궁금했습니다. 이곳은 사 년간 단 한 번만 공사 때문에 물교환을 했을 뿐 보충만 할 정도로 깨끗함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찍어주시면 돼요, 네.
물속에서 찍은 영상도 깨끗합니다. 울진에 있는 스킨스쿠버 훈련장의 물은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합니다. 사람이 많이 올 때에도 여전히 깨끗하다고 합니다. 염소를 사용해서 억지로 깨끗하게 만든 수영장 물과는 차원이 다른 물 같습니다. 돼지 분뇨로 오염된 물이 정화되는 것도 신기하지 않습니까?